어, 올 뉴 모닝 가솔린, 모닝 가솔린밖에 없죠. 가솔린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오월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모닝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현재 판매 금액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 법적 성능 기록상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이력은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수리 이력은 음, 라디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앞도어, 그리고 운전석 앞 휀다, 운전석 뒷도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볼트 체결 부위의 교체 이력이기 때문에 어, 법적 성능 기록부상 골격엔 이상 없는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주행상 큰 특이사항은 없는 그런 차량이고, 어, 일 열에 그냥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어, 크루즈 컨트롤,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옵션도 추가되어 있어서 요거는 지금 후방 카메라 기본 장착 순정으로 후방 카메라랑 기아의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